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음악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유튜브에서의 인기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들의 무대와 노래는 매년 큰 화제를 모으며 그들의 인기와 음악적 성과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트로트 가수들을 살펴보면 그들이 왜 대중들에게 사랑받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 임영웅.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시즌 일 위 우승자로 그 후에도 지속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의 노래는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트로트 곡 중 하나로 꼽히며 그의 목소리와 감성적인 표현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감정선을 자극하며 유튜브에서 그의 음악을 찾는 사람들의 수가 끊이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임영웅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그가 가진 깊은 감수성과 진정성이 잘 전달된다고 느낍니다. 이. 박서진. 박서진, 미스터트롯 시즌 이 위 준우승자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가수인데요. 최근 별표 별표 킹 오브 싱어 이 별표 별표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대회에서 뛰어난 실력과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고 그의 진지한 무대 매너와 감성적인 목소리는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유튜브에서 그의 무대 영상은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다시 한번 트로트 음악의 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박서진은 그만의 깊이 있는 음색과 감동적인 노래 스타일로 언제 들어도 마음을 울리는 매력이 있어 그가 주는 감동을 쉽게 잊을 수 없습니다. 킹 오브 싱어 이 우승 후 박서진의 인기는 더욱 상승했으며 앞으로도 그의 활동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삼. 김용빈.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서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은 트로트 가수로 그의 유튜브 조회수는 매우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힘있는 무대와 독특한 개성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개인적으로 김용빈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까지 더해져 더욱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 영탁. 영탁은 미스터트롯 시즌 일 위 우승자로 그 후 솔로 아티스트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최근에는 영화와 드라마 오에스티에 참여하면서 더욱 폭넓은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영화나 드라마의 감정을 잘 살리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은 것은 물론 유튜브에서도 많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화 오에스티로 나온 곡은 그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가 영화의 분위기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영탁의 곡은 언제 들어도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주기 때문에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감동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 장민호. 장민호는 미스터트롯 시즌 일 위 준우승자로 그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적이고 품격 있습니다. 이공이오 년에도 그는 다양한 방송과 공연을 통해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유튜브에서 그의 음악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장민호의 노래는 그가 전하는 진심이 묻어있어 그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감동을 받습니다. 육. 박지현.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시즌 이에서 강력한 인상을 남기며 그 후에도 많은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박지현은 여러 차례의 호화로운 공연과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호화로운 음악회는 유튜브에서 큰 관심을 모았으며 그의 뛰어난 음악적 감각과 감동적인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회는 그만의 매력적인 음색과 무대에서의 열정이 돋보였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의 활동을 기대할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개인적으로 박지현의 라이브 공연은 정말 감동적이고 그가 만들어내는 분위기 속에서 진정성을 느낄 수 있어 좋았습니다. 칠. 진해성. 진해성은 미스터트롯 시즌 일에서 활약한 후 지속적으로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색은 언제 들어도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며 유튜브에서 그의 곡들은 여전히 많은 검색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은 그만의 독특한 매력이 있어 항상 그리운 느낌을 줍니다. 팔. 손태진. 손태진은 미스터트롯 시즌 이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준 가수로 이공이오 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적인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유튜브에서 그의 무대를 검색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손태진의 에너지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느껴집니다. 구. 강문경. 강문경은 미스터트롯 시즌 삼에서 주목받은 신예로 그의 무대와 음악은 유튜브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참신하고 매력적이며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을 찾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강문경은 그의 특별한 음색과 개성 덕분에 앞으로 더 큰 인기를 끌 거라고 확신합니다. 십. 전유진. 전유진은 미스터트롯 시즌 이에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이공이오 년에는 더욱 성숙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성장하는 모습을 유튜브에서 보는 것은 매우 기분 좋은 경험입니다. 전유진은 계속해서 더 큰 발전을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은 트로트 가수들의 활약이 두드러진 해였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그들의 음악을 들으며 저는 그들이 전달하는 감정과 메시지를 깊이 느끼게 됩니다.